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계좌 지킴이 실전투자연구원의 황장군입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최근 주가 조정이 매수의 기회가 되고 있는 기업 바로 코나아이 들고 와봤습니다. 코나아이 브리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코나아이 하면 혹시 뭐 생소하게 들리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지금 대한민국 지역 화폐 업계에서 가장 활발하고 왕성한 실적을 쌓고 있는 기업이 바로 코나아이죠. 네, 코나아이 관련해서 몇 가지 뉴스 한번 보겠습니다. 코나아이 보시면 뭐 지역화폐로 제주도 지역화폐 케이비 코나아이 선정 이런 뉴스 보시겠고요. 그 다음에 코나아이 삼척시 지역형 화폐, 그리고 예, 코나아이 서울시 강동구 지역화폐 강동 빗살머니 운영 대행사 선정, 코나아이 인천 지역화폐 인천 이음 선정, 네, 그리고 코나아이 오산시 지역화폐 오색전, 그리고 최근에 코나아이 일조 원대 부산 지역화폐 잡았다. 이렇게 코나아이가 계속해서 지역화폐의 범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코나아이가 보시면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지역화폐 운영 관련 대행사인데요. 이 지역화폐를 통해서 코로나로 인해 침체되어 있는 지역 경기 활성화에 일조한다는 목표 아래 코나아이가 이렇게 선정된 것인데요. 코나아이 관련해서 증권사 레포트 한번 보겠습니다. 키움증권의 박재일 애널리스트님께서 이천이십 년 삼월 오일 발행하신 코나아이 레포트입니다. 네, 가장 최신 레포트가 이것이라서 이것을 이제 보여드리는데, 코나아이는 스마트 카드 및 개방형 선불형 카드 플랫폼인 코나카드 사업을 영위 중이고 코나카드 플랫폼 하고 있고, 정부 정책에 따른 지역 화폐 결제액 증가로 인해 이천이십이 년까지 성장성이 담보되어 있다고 판단한다 라고 해서 이천십팔 년 칠월 인천 광역시와 지역화폐 사업을 시작했고 현재 열 개가 넘는 지자체를 확보했다. 네, 이때가 이천이십 년 기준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소상공인 지원 대책으로 이천이십이 년까지 십팔조 원 결제 규모의 인센티브를 지역화폐에 지원하는 정책을 정부에서 발표를 했고요. 이외에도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팔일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른 경제위기 대응책으로 올해 지역화폐 발행액을 이전 삼조 원에서 육조 원으로 확대한다고 했기 때문에 결제액 확대에 따른 수혜가 전망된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 연결 기준 매출액은 천이백사십오억 원, 영업이익 이십사억 원으로 당기순이익 삼억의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연결 기준 매출액은 뭐 이 정도 될 것이다. 뭐 이런 건데 이따가 이제 영업이익을 한번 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분기별 매출액이나 영업이익 추이가 이렇게 이천십팔 년, 십구 년에서 이렇게 상향되었었고, 연간 매출액 및 영업이익 추이 및 전망해서 이천십팔 년 대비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 대비 이천이십 년 이렇게 상승을 했고, 자, 지역화폐 발행 지자체 수가 앞으로 계속 증가할 방침이라는 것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코나아이 기업 정보 한번 보겠습니다. 코나아이는요, 시가총액 오천팔백오십억 원, 코스닥 백이십칠 위 업체입니다. 발행 주식수는 천오백오십오만 주 정도 되고요. 유통 주식수가 천이십만 주 정도 됩니다. 운용사 세 곳이 코나아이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고요. 네, 보시면 삼 대 주주로 국민연금공단이 있네요. 네, 스마트카드 관련 토탈 솔루션 및 카드 결제 플랫폼을 제공하는 업체로서 스마트카드의 핵심 기술인 자바 오픈 플랫폼 기반의 아이씨칩 오에스인 씨오에스를 자체 개발, 제조 및 판매하는 기업이다. 통신용 유심을 이천십일 년부터 엘지 유플러스와 케이티에 공급 중이며 최근에는 일본 엔티티 도코모의 벤더사로 등록이 되었다. 최근에는 이엠브이 아이씨 국제기술표준 기반의 세계 최초 개방형 선불형 카드인 카드 플랫폼인 코나카드 사업을 운영하고 있고, 자, 지역화폐를 운영하고 있는데 인천시와 경기도 그리고 부산 지역화폐 사업자로 선정되어 서비스를 개시함에 따라 정부 정책으로 많은 결제 유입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코나아이 영업이익 보시면요. 이천십구 년 삼 분기에는 마이너스 십삼 점 육구 퍼센트로 좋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 일 분기 오 점 구사 퍼센트를 시작으로 해서 이천이십 년 이 분기 십일 점 삼팔 퍼센트, 이천이십 년 삼 분기 십칠 점 팔육 퍼센트, 이천이십 년 사 분기 십육 점 오일 퍼센트라는 아주 놀라운 영업이익 성장을 보시고 계시고, 영업이익률이 보시면 십팔 년도에는 마이너스 삼십오 점 사삼 퍼센트, 십구 년도에는 마이너스 이 점 일사 퍼센트인데 이십 년도에는 네, 십삼 점 팔공 퍼센트로 약 육백 퍼센트 이상 성장한, 네, 거의 뭐 칠백 퍼센트 정도 성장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매출액도 보시면 이천십팔 년 대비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 대비 이천이십 년 점점 늘어가고 있다라는 거 보고 계실 것이고, 당기순이익도 네, 이천이십 년에 폭발적으로 증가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부산 지역화폐 사업자로 선정되었기 때문에 코나아이의 매출이나 이용이 더욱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코나아이 차트 보면서 앞으로 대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나아이가 최근에 올 이월 달부터 네, 삼월 초까지 폭발적으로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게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고 현재는 어느 정도 하락하면서 지금 박스권 행보를 하고 있는 모습 여러분께서도 보고 계실 것입니다. 이 박스권 행보를 하고 있는데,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여러분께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 것이냐. 일단은 저는 올해 목표 가격을 오만 원 이상으로 보기 때문에 지금 삼만 칠천육백 원은 매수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주식이라는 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기 때문에 지금 이십일선 아래에 있을 때 요때 한번 대응 뭐 매수를 하시거나 하시고, 그 다음에 혹시 몰라서 또 볼린저 밴드 이십일선 하단선 밑으로 올라오게 된다라고 하면 또 한번 매수하신 다음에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시면 오만 원까지는 충분히 볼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지수 조정이 있었고 어제도 지수 조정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제 같은 날에도 저희 실전투자연구원에서는 수익이 났습니다. 뭐 수익, 많은 수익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보시면 대형 포장 십오 퍼센트, 엠게임 삼십오 점 칠오 퍼센트라는 놀라운 수익률을 기록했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뭐 날마다 수익률이 어마어마하게 발생하고 있다는 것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 자, 매도 날짜 기준으로 저희 실전투자연구원 자, 황장군 포트폴리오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물론 저도 지금 물려있는 종목들도 있겠지만, 자, 매도 날짜 기준입니다. 날짜 기준으로 수익률 보시면 어제만 해도 자, 삼 퍼센트, 구 퍼센트, 십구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놀라운 수익률을 챙겨 가셨다라는 것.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 일부는 익절했지만 또 삼십 퍼센트 홀딩하고 있기 때문에 요게 또 추후에 추가 상승을 한다라고 하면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이고, 요 십구 퍼센트짜리도 지금 비중의 육십 퍼센트만 익절하고 나머지는 홀딩하고 있기 때문에 네, 현재 수익률은 더 높습니다. 정산 일 단 육십 퍼센트 익절했을 때만 십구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했고 지금도 네, 상승 중이라는 것 여러분께서도 잘 확인하고 계실 겁니다. 매도 날짜 기준으로 보시면 거의 날마다 수익이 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십구 일, 십팔 일, 십칠 일 이런 식으로 이십 퍼센트짜리도 있었고 십육 퍼센트짜리도 있었죠. 자, 이십 퍼센트, 십육 점 구육 퍼센트, 십이 퍼센트 등등 거의 매일 날마다 수익이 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런 쉬운 매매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 화면 하단에 있는 실전투자연구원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저희 서비스가 비싼 것도 아닙니다. 네, 이 개월에 사십사만 원, 여기다 제휴증권사 계좌를 개설해 주시면 삼 개월에 사십사만 원, 여기다 또 하나 더 신규로 친구를 추천해 주시면 그 친구분이 가입하시게 되면 일 개월 무료, 그러면 사 개월에 사십사만 원, 총 사 개월에 사십사만 원, 그렇다라고 하면 일 개월에 십일만 원이라고 하는 아주 파격적인 가격으로 여러분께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화면 하단에 있는 실전투자연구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코나아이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계좌지킴이 실전투자연구원의 황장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